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기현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야생 컨텐츠 드디어 십삼 일차 진행하는 날인데요. 십삼 일차는 딱히 뭐 동굴이 어디 저번에 큰 동굴 있었잖아요. 거기 한번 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지금 메꿨는데 구멍으로 음 일단은 이 작업대를 대충 만들죠. 여기다가 만들도록. 자, 여기다가 만들고 이 지금 황금 사과를 잠깐만요. 황금 사과를 일단 이렇게 일단은 만들고, 자, 중요한 광물들은 다 넣도록 하고, 음, 광물이랑 블록은 따로, 음, 오케이, 갑시다. 지금 다 챙겼고, 이제 어 찾았다. 자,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죠. 먹고 가보죠. 자, 일단은 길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용암이 있고, oh my god, Nice. 석탄이랑 우선은 이런 것부터 다 일단 캐고, 어? 폐광인가? 폐광, 폐광을 발견한 것 같은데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 폐광. 잠깐만, 여기 그럼 다이아가 있을 확률이 크거든요, 여기.
금 캐고 자, 응, 오케이. 석탄, 석탄이랑 뭐 통광레일이랑 상자 광물 수레가 있는데, 오케이. 일단은 살펴보면서 다이아를 찾아봐야겠네요. 막혔네. 자, 여기는 폐광이 있긴 있는데 다이아를 못 찾겠네. 똑 하고 똑 하면 아무도 없고, 어. 자, 올라왔고요. 어, 이제 지옥으로 한번 가봅시다. 제가 그리고 이 지도를 하나 만들긴 했는데 다 똑같은 지형이네. <laughs> 아무튼 자, 이동하면서 자, 지옥을 완, 얻긴 왔는데 음, 일단은 이제 블레이즈를 잡아가지고 한번 그거를 얻어야 돼요. 지금 이렇게 얻고 블레이즈 막대를 저 얻어야 돼요. 블레이즈. 자, 어, 여기 있다. 블레이즈. 이따가 와서 블레이즈를 하고 블레이즈 좀 더 찾아봅시다. 블레이즈 가루를 구하긴 하는데, 음, 더 잡아오고. 자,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? 오늘은 아니, 말을 왜 이래. 어, 야생 십삼 일차 활까지 만들었고 화살도 이제 만들었어요. 이제 남은 건 이제 엔더 진주를 제가 꼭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엔더의 눈을 사용해서 제가 꼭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아직 엔더 드래곤은 방심은 안 됩니다. 왜냐? 아직 약하기 때문에 다이아를 좀 더 찾고 제가 다이아 풀세트, 어, 그리고 netherite도 찾아야 되는데 netherite 풀셋이랑 이거 검 인챈트 해가지고 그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다음 야생 회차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.